こんにちは、滝沢秀明です。さあ、皆さん見えてますか？ちょっとね、僕、このラインライブ初めてだか ら。
보고 듣는 인물위키 타키자와 히데아키 편 이 부 필모그래피 및 여담입니다.
見えてますか？
타키자와 히데아키 편은 이 부 필모그래피 및 여담, 일 부 전반적인 내용, 삼 부 씨엠오음으로 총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近いか な？近い？皆さんとちょっとね、 楽しくいきたいなと思いますの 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 す。おります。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さあ、まあ、あの、今回シーエムも撮ったんですけども、今日はラインライブということで、まあ、ライブ配 信の良さ、まあ、自分の言葉でね、ちなみに僕は、あの、ディナーショー今年や
보통 이 부에선 여담과 필모를 다루는데요. 내용이 좀 긴데다 여담이랑 섞여 있어 이 부에 전반적인 내용 및 여담을 함께 넣었습니다. 영상 편집이 취미입니다. 그래서 소속사에선 타키자와에게 아예 방송을 만들어주는데 인터넷 주니어 방송인 타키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타키자와 히데아키가 직접 촬영, 편집, 음향, 자막까지 전부 다 한다고 합니다. 요즘은 자니스 주니어들을 보살피고 키워서 데뷔시키는 게 주로 하는 일입니다. 주니어들의 이름은 거의 다 외우고 있으며 한 명 한 명 보살펴주고 때에 맞춰 밥도 챙겨준다고 합니다. 세뱃돈도 육십만에서 백팔십만 원씩 쏜다고 합니다. 매년 일월 일일에 공연을 했기 때문에 매년 피할 수 없었을 겁니다. 한화로는 약 육백삼십만에서 천팔백구십만 원 정도입니다. 데뷔조를 대상으로 한 묘조, 만자, 롱 인터뷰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데뷔 전이 더 인기 있던 아이돌, 입소 직후 드라마에 출연하며 자니스 주니어의 얼굴이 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티비에스의 드라마 마녀의 조건이 히트하면서 최고 시청률 이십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합니다. 정식 데뷔는 이천이 년인데 천구백구십구 년이 브레이크 시기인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당시엔 드라마에서 매년 주연을 맡았으며 자니스 소속 연예인 중 납세액 순위권에 매년 오릅니다. 정식 데뷔 전에 이미 부모님께 집을 사드렸다고 하네요. 자신의 인기를 자니스 주니어의 인기로 연결시켰으며 타키자와 히데아키의 브레이크 이후로 자니스 주니어의 방송이 만들어지고 황금기를 엽니다. 당시 타키자와 히데아키의 인기는 데뷔 전부터 개축후의 주연을 맡는 것만으로 설명이 됩니다. 인기가 절정이었던 시기의 일화로는 브이식스의 콘서트장에 브이식스의 굿즈를 판매하는 곳이 있었는데요. 브이식스 굿즈 바로 옆에 타키자와의 굿즈를 판매했었다고 합니다. 이천 년 자니스 운동회 땐 입장 시 한 그룹당 자동차를 타고 등장하는데 당시 다른 데뷔조였던 킨키키즈, 브이식스 등과 동등하게 입장 시 혼자만 이름이 호명되었습니다. 자니스 주니어들은 전원 통합해 주니어라고 호명되고 모두 한 차에 탑승해 등장했는데요. 이마이 츠바사와 야마시타 토모히사와 함께 주니어 중에선 타키자와만 유일하게 혼자 한 자동차를 타고 등장했습니다. 이 부분만 봐도 타키자와 히데아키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기에 정식 데뷔를 시키지 않은 것에 대해선 아직까지도 팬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泷泽秀明 顶着一头金色的长发，穿着一身劲装，满脸笑容的慢慢 步出中正机场。
인기가 절정이던 천구백구십구 년 한 방송에 출연했던 타키자와가 말했던 게 있는데요.
不过，外面的哈日族再也 忍受不住了，拼命日本刚拿下年度 最佳男主角的头衔，未满二十岁 的泷泽现在可是 偶像中的 偶像，行程非 常忙碌。
자니스의 사장인 자니 키타가와가 타키자와를 따로 불러내 유는 아직 데뷔 안 시킬 테니까 라고 말했었다고 합니다.
这次来台巡的个人演唱会， 势必又会造成 一 股泷泽 旋风。
이 때문에 팬들은 자니 키타가와를 안 좋게 본다고 합니다.
华新闻张丰耀。
타키자와는 정식 데뷔 후에는 그룹이나 개인으로나 특별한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想像を 絶す る危険が予測されるため、 デビューイベント は
자니스의 아이돌 중에서 데뷔 시기가 아쉬운 그룹 하면 대부분 타키자와를 떠올립니다. 시대극과 부타이 전문 아이돌. 이천오 년 엔에이치케이의 대하드라마 요시츠네에서 역대 최연소로 주연으로 발탁됩니다. 당시 자신이 주연으로 발탁된 것을 방송과 신문을 보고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내키지도 않고 대하드라마 연기가 어려웠으나 촬영 종료 후에는 이 작품으로 인해 많은 것을 느끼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것을 느낀 탓인지 자신의 부타이에서 내내 요시츠네 이야기를 했으며 가부키에까지 손을 뻗치게 됩니다. 요시츠네 이후로도 시대극에 세 편이나 출연했으며 트렌디 드라마는 잘 안하게 되었습니다. 타키자와 본인의 말에 따르면 시대극의 매력에 빠졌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엔 최연소로 좌장을 맡아 마스크랑 공연을 한 적이 있는데 이후로 부타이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공연을 마치고 많은 사람들과 힘을 합쳐 하나의 공연을 만드는 것에 굉장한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후로는 드림보이의 좌장을 거쳐 이천육 년 타키자와 연무성을 시작으로 자신의 이름을 건 공연을 매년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는 연출도 시작했는데요. 재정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전부 자신이 결정하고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캐스팅도 직접 하는데 공연 당시에 인기 있는 주니어들을 출연시키는 게 아니라 역할에 맞게 선택해 출연시켰습니다. 아이돌이 아니라 그냥 메인 스텝이었습니다. 티비 스타였던 타키자와 히데아키는 부타이에 전념하는데요. 어릴 적부터 공연에 출연하는 것과 공연에서 보여줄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프로듀싱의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결국 은퇴하고 자니스의 임원이 되어 프로듀싱을 본업으로 삼게 됩니다. 성격과 취미. 상당히 남성다운 성격으로 성인이 된 후론 누군가의 앞에서 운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泷泽秀明和金井毅 这一天在棚内为杂 志拍摄平面。
상당히 오랜 기간 불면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更妙的是， 当摄影师 在拍摄个人宣传照的时 候，两个人 完全。
고민이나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 혼자 해결하며 난관에 부딪혀도 좌절하지 않고 방향을 바꿔서 하는 성격입니다.
最近の活動、そ うですね、今は、はい、真っ 最中って感じですかね。
이런 성격 탓에 후배들에게도 일단 먼저 해보라고 권한다고 합니다.
楽しみにしてたんで。
후배들에게 도와줄 테니 어서 데뷔해, 타키자와 반을 졸업해, 나를 넘어서라 라고 하는 스타일로 패기 있는 후배들을 좋아합니다. 이런 성격 외에도 배려심도 있습니다. 식사 도중 한 후배가 피망을 잘 못 먹는다고 말하니 자신은 표고버섯을 잘 못 먹는다고 했습니다. 편식하면 안 된다면서 후배와 함께 각자가 잘 못 먹는 음식을 먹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십 대 후배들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사적으로 친한 후배들은 키타야마 히로미츠, 카와이 후미토 등입니다.
こんばんは。えー、 まあ今日は特別な夜ということで、メリー クリス マス。
선물을 자주 하며 돈을 잘 씁니다. 후배나 친구들과 식사 자리에선 타키자와가 다 계산한다고 합니다. 칸자니 에이토와의 식사에서도 구십구 퍼센트는 타키자와가 계산합니다. 이렇게 식사 때 계산하는 건 자신과 식사를 함께 해준 게 고마워서라고 합니다. 후배인 키스마이 에프티투 전 멤버에게 롤러스케이트를 선물해주는 등 선물도 자주 사준다고 합니다. 취미는 사진 촬영과 영상 편집입니다. 장래의 꿈은 영화감독입니다. 영상뿐만 아니라 사진도 많이 찍는데 단순히 취미로 찍는 것이라 대중에게 공개할 생각은 전혀 없다고 합니다.
翼ヴィーナス。
어릴 적 한때 꿈이 음향기사였습니다. 처음 뮤직스테이션에 출연했을 땐 무대에 오른다는 생각보다 스튜디오와 카메라, 스텝에 관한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これはエムディーの 編集ミキサーですね。 結構編集とかすごい大好きで、えっとなんか、うん、なんか自分のオリジナル の曲とかできるじゃないですか。
주니어 시절엔 소년구락부 오프닝을 직접 제작하고 뉴스의 콘서트 오프닝, 이마이 츠바사의 콘서트 오프닝을 제작해 주었습니다.
メド レーとかジャパンとかも、あとハートパンツとか帰ります。
소년구락부의 부도칸이라는 유닛의 뮤직비디오와 프로듀싱을 해줬습니다.
あ、行きます。
이런 취미가 현재는 주니어 방송 타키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타키자와의 개인 소유 기자재가 상당히 전문적이라고 합니다.
というわけで今日はスノーマンに来てもらいまし た。
직접 방송에 출연하는 것보다 뒤에서 스텝 일을 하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スノーマンといえば、まあ、い ろんな魅力あ るんで すけども、えー、まあ演技力もっともっと。
타키자와 히데아키의 특이한 점은 헤어스타일에 변화가 없다는 점입니다.
そ うですね。 まあもちろん、ね、日本の作品も大好きだし、いろんな方にこうチャレンジしたいなという気持ちももちろんありますの で、こちらのこうタイでも、はい、お待ちしております。
정작 본인은 본인 얼굴에 관심이 없습니다. 헤어스타일도 그렇지만 스킨마저도 안 바른다고 하네요. 주니어 시절엔 나름대로 여러 헤어스타일에 도전하기도 했었지만 데뷔 즈음부터는 거의 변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ああ、 ถา ม ถามจริงก็ต อบจริง ありました。結構冷静ですね。なんか他人事のような感じ。
평소 스타일은 옆가르마에 생머리고 일을 할 땐 고데기만 하고 늘 염색을 합니다.
自分のことじゃないみたい。音楽業 界への第一歩。果たして その結果やいかに。
드라마는 작품에 맞춰 헤어스타일을 맞춥니다. 그래도 선이 뚜렷한 미남 스타일로 방송에 출연하면 항상 이케맨이라고 칭찬받는다고 합니다. 스타일은 십 대 땐 미소년 스타일이었고 이십 대 후 성인이 되면서 선이 굵어지고 남자다운 스타일이 되었습니다. 타키자와 히데아키가 십 대였던 모습만 봤던 사람들은 현재 남자다운 모습을 보고 상당히 놀라기도 합니다. 자니스는 보수적으로 운영해 왔는데요. 최근엔 초상권 정책 완화, 소속 연예인의 소셜 계정 개설, 유튜브 채널 개설, 온라인샵 제작 등 진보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진보적인 부분들은 타키자와 히데아키가 자니스의 부사장으로 취임 후의 일들로 타키자와 히데아키의 영향력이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私、滝沢秀明はタッキー翼の解散をもってた ジャニー社長のタレ ント育成、プロデュースしていくという意思を。
다음으로 필모그래피를 살펴보겠습니다. 필모는 위키피디아 일본에 나온 것을 중심으로 작성합니다. 번역이 이상할 수도 있어 나무위키의 필모 부분을 보고 참고하여 작성합니다. 이렇게 해도 제목이나 배역 이름이 틀릴 수도 있고 조주연에 대한 부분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틀린 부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먼저 영화 필모그래피입니다. 굿바이 마이 프렌드에서 에릭 역,
Better. And when that happens, we call it a miracle.
Universal Pictures presents Jurassic Park's Joseph Mazzello.
흐르는 강물처럼의 출연,
Last a Lifetime. The Cure.
あの歌を歌う子供に魅入られた大人は。
코도모 츠카이의 출연.
僕の仲間たちだ。
영화는 총 세 편에 출연했습니다. 다음은 티비 드라마 필모그래피입니다. 후지티비의 목요일의 괴담에서 주연으로 아카호시 노보루 역,
みんなを助けて。たくさんの妖怪の中から特に怖い妖怪のベストじゅうを。
후지티비의 괴기구락부에서 주연으로 아카호시 노보루 역, 후지티비의 괴기구락부 학교 불가사의 편에서 주연으로 아카호시 노보루 역, 티비에스의 누군가가 누군가를 사랑합니다에서 아재라는 별명을 가진 초등학생 역,
新しい ソフトなんですけど、よかったら使ってください。マダムは壁やっていたからパソコン歴は長いです。
니혼티비의 더셰프 제구화에서 게스트로 출연,
それに見たんです。マダムの家にパソコンにだいあるのも。
후지티비의 신목요괴담 타임키퍼즈의 주연으로 렌타로 역, 후지티비의 수요극장 뉴스의 여자에서 조연으로 키타하라 류역,
こんばんは。母は美人です。もういいでしょ。
니혼티비와 이십사 시간 티비의 마음의 문에서 주연으로 하세 히로시 역,
ま、いずれわかるよ。さ、送ってこう。
니혼티비의 열혈 연애도에서 드라마의 안내인인 블러디 타키 역, 엔에이치케이의 대하드라마 켄로쿠 요란에서 키라 요시하루 역, 티비에스의 마녀의 조건에서 마츠시마 나나코와 더블 주연으로 쿠로사와 히카루 역, 니혼티비의 보이에서 내비게이터,
ジュニアが挑戦する学園舞台に来た。しちゃいます。僕も楽しみです。早速早速ドラマの前どうぞ。
니혼티비의 신우리의 여행 버 천구백구십구 제구화 따님캣에서 취업 오케이 사장 기겁 눈꺼풀 아버지 눈물 눈물에서 게스트 출연으로 지나가는 남학생 역, 후지티비의 태양은 지지 않는다에서 주연으로 마사키 나오 역,
やばいってこれさんじゅうまんも入ってるよ。
티비에스의 스트로베리 온 더 쇼트케이크에서 주연으로 이리에 마나토 역,
やれ。
니혼티비의 스피드스타에서 주연으로 미카게 쇼 역,
この洗練されたボディ。じゃあ俺たちの手で救ってやろうか。
후지티비의 서양 골동 양과자점 앤티크에서 주연으로 칸다 에이지 역, 티비에스의 태양의 계절에서 주연으로 츠가와 타츠야 역,
もう会いに来るな。俺に話しかけないでくれ。
후지티비의 나만의 마돈나에서 주연으로 스즈키 쿄이치 역, 니혼티비와 이십사 시간 티비의 아버지의 바다 나의 하늘에서 주연으로 하야카와 교헤이 역,
平家にとって源氏は騙す相手。
엔에이치케이의 대하드라마 요시츠네에서 주연으로 미나모토노 요시츠네 역,
いや何でも、さられると寂しいのだな。
티비에스의 사토미 하켄덴에서 주연으로 이누즈카 시노 역, 니혼티비의 셰익스피어 드라마 스페셜 로미오와 줄리엣 엇갈림에서 주연으로 모리타 히로미치 역,
ロメオ。
니혼티비의 내가 준 여름 노력하면 행복해질 수 있어요 에서 주연으로 키자키 마사토 역,
ピエリス・ラパへ。ん？
엔에이치케이의 정월시대극 유키노조 변화에서 주연으로 나카무라 유키노조 야시로로 일 인 이 역, 티비 아사히의 개국 오십 주년 기념방송 고하지 않습니다에서 조연으로 하세가와 료역, 티비에스의 오르트로스의 개에서 주연으로 류자키 신지역,
あんたは、俺に何してくれる？
후지티비의 금요 프레스티지 특별기획 악당에서 주연으로 사이키 슈이치 역, 엔에이치케이 비에스 프리미엄의 한밤중의 빵집에서 주연으로 쿠레바야시 요스케 역,
そんな力が本当にあると信 じているの雲の上から見て、あの女の人の子供になりたい。それじゃねえよ。
엔에이치케이의 네즈미 에도를 달리는 시즌 원에서 주연으로 지로키치 역,
着いたか。吉原に通い詰めた挙句、心中の約束までしたってんだよ。
후지티비의 함유 공안 경찰의 남자에서 주연으로 나츠하라 신지 역,
心 身喪失でボロボロでした。
その後結局ご主人とも別れてしまって。
티비에스의 후회 없이 사랑해에서 주연으로 미요시 카이리 역,
ぶつかったとこ大丈夫？はい。探し物って探すのやめた途端見つかることもあるし。
도카이티비의 가족의 여정, 가족을 살해당한 남자와 살해한 남자에서 주연으로 아사리 유스케 역,
お 前はそこで一体何をやったんだ。俺は一体何を。
엔에이치케이 종합의 누케마일 여자 셋이 새참배에서 삼 화의 게스트 출연으로 시미즈노 초코로 역,
そういうとこ。
와우와우의 고고한 매스에서 주연으로 토마 테츠히코 역.
救いを求めてる患者に未来の医療のために死んでくれって言えるんですか。私は言えません。
드라마는 총 삼십오 편에 출연했습니다. 다음은 싱글입니다. 이천구 년 일월 칠일 사랑혁명,
始まるのです。そして
이천구 년 오월 육일 샤라라 무한의 날개, 이천구 년 구월 이십삼일 히카리 히토츠. 싱글은 총 세 개입니다. 이외에도 영상작품은 총 열두 개, 작사 작곡 육 회, 무대 이십일 회, 디너쇼 사 회, 이벤트 이 회, 솔로 콘서트 오 회, 라디오 세 개, 버라이어티 십 회, 사진집 한 개, 디브이디 한 편 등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이 부 마지막으로 수상 경력입니다. 제십사 회 하시다상에서 요시츠네로 하시다상 총 일 회 수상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 듣는 인물위키 타키자와 히데아키 편 이 부 필모그래피 및 여담을 마칩니다.
間近で成長を見れるっていうのは 非常に僕としては面 白いな と思ってますね。
다음 편은 타키자와 히데아키 편 삼 부 씨엠 모음입니다. 요청은 언제나 감사히 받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연예인을 요청해주세요. 한 명의 영상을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요청권 제작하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이웃 돕는다 생각하시고 구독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